김수지의 서브 이해솔이 받았고요. 백에이로 갑니다. 한송이 막혔습니다. 네. 지금 KGC가 커버 플레이가 안 돼요.
그러니까 지금 리시브에서 전체적으로 흔들리니까 지금 하효림 선수도 흔들리고 그동안 좀 잘 맞던 선수들과도 이게 공의 높이나 타이밍이 잘 맞지 않은 모습이죠.
네, 그렇습니다. 자, 리시브 흔들 오른쪽 디우프.
네, 또 블로킹이에요. 네.
그러니까 지금 디우프가 뭐 공격을 할 맛이 안 나는 거죠?
네, 지금 디우프 선수도 초반부터 굉장히 많은 볼 그리고 좀 힘든 볼을 많이 때렸기 때문에 약간은 좀 지쳐있는 모습이고요.
예. 그렇습니다. 자, 다시 라자레바가 받고 이동 속공에 김희진, 오지영 넘기지 못합니다.
살렸어요? 아이고, 네. 오늘 김희진 선수도 블로킹에서만 이 득점이 있었는데 처음으로 공격 득점이 나왔습니다.
예.